근데 우리 지훈 씨, 만약에 이제 트로트가 대세가 아니었다고 해- 했다라면 그래도 트로트를 했을까요?
네. 네. 저는 아마 그때의 대세인 음악을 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네, 저는 왜냐면 방송하면서도 한 번씩 드리는 말씀이긴 한데 트로트가 특히 유독 제가 미스터트롯 하면서도 어떤 몇몇 가수분들이 이제 나는 트로트를 한다에 대한 굉장한 자부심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음, 음, 예. 어,
코러스 아르바이트를 하다 이제 트로트 매력을 좀 알게 돼서 시작한 거긴 하지만
코러스, 어,
아,
가장 그 현물과 가까운 음악이 또 트로트기도 했어요. 노래를 하면 당장 돈이 나오는.
그렇죠.
그러니까 발라드는 음원이 잘 돼야 되고 뭐 락은 진짜 막
예,
음,
라면만 먹어야 되고 이런 게 있는 반면에 트로트는 노래 교실이라거나 뭐 아니면 예, 예, 뭐 그런 좀 행사들이 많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렇게 흘러가더라고요.
맞아요. 네, 네. 인원이 가장 많이, 예.
그래서 저는 그래서 하게 된 거에 대해서 전혀 뭐 부끄러움이 없고 먹고 살면서 노래도 해야 되니까 선택한 것도 있었고, 그리고 다행인
어, 음, 그렇죠.
그렇죠.
거는 임영웅 씨가 트로트 붐을 일으키기 전부터 했다는 게 그나마 <laughs> 진정성이라면 진정성인데, 근데 임영웅 씨 이후로 많은 트로트 가수들이 또 나왔어요.
아, <laughs>
엄청 많이 아시다시피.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런 분들을 볼 때도 저는 오히려 너무 좋다 생각하고, 왜냐면 그 시장 자체가 커지는 거니까.
음, 네.
저,
그래서 항상 임영웅 씨 계신 곳으로 절 한 번씩 하고 그렇습니다.
아,
<laughs> 아침에 일어나면.
천록담, 천록담 아시죠?
네네네.
청록담 알죠?
천록담 씨가 원래는 트로트 가수가 아니잖아.
그쵸.
어, 맞아.
원래
근데 트로트 창법을 구사하면서 트로트화 된
음,
그쵸.
거잖아요.
그렇죠.
그 또 임영웅 씨 보면 트로트만 하는 게 아니라 락 발라드도 뭐 다 하거든. 근데 일단은 어쨌든 생계가 있으니까 <laughs> 트로트로 좀 가준 다음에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조항조 씨도 마찬가지야.
예.
원래는 락 보컬이었거든.
진시몬 선배님도 발라드였고.
예, 근데 일단은 대중한테 좀 알려지고 이게 어느 정도 이제 상업성이 돼야 이제 먹고 사는 지장이 없으면 그 이후엔 좀 음악을 장르를 넓혀서.
맞아요.
근데 지금 톤을 들어보니까 뭐든지 다 가능한 톤이잖아요.
예, 저 방송에서 여러 가지를 하긴 합니다.
어, 그러니까.
스쳐가는 은빛 사연들이 밤하늘에 가득 차고 풀나무에 맺힌 이슬처럼 외로움이 찾아드네. 별 따라간 사랑 불러보다 옛 추억을 헤아리면 눈동자에 어린 얼굴들은 잊혀져간 나의 모습. 흘러 흘러 세월 가면 무엇이 될까? 멀고도 먼 방랑길을 나 홀로 가야 하나. 한 송이 꽃이 될까? 내일 또 내일. 흘러 흘러 세월 가면 무엇이 될까? 멀고도 먼 방랑길을 나 홀로 가야 하나. 한 송이 꽃이 될까? 내일 또 내일, 내일 또 내일, 내일 또 내일.
와우.
우후,
와우 와우.
아, 감사합니다.
내일.
와우.